무진암 무진스님의 즉문즉답. 후회하는 현재로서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스님, 남들과 똑같이 시작했는데 저만 제자리를 돌고 있는 것 같아요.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돈이 좀 모인다 싶으면 안 좋은 일로 나가게 되고, 여태껏 일해왔는데 마이너스 통장만 남았네요. 열심히 살면 나아질 줄 알았는데 무엇이 잘못된 건지, 왜 이렇게 된 건지 이제는 더 이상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삼보에 귀의하옵고 이곳 무진암을 찾아주시어 감사드리며 이렇게 인연을 맺어준 부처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부처님은 이 세상을 사바세계라 하셨습니다. 사바란 참고 견뎌야 하는 세계로 나로서 이뤄낸 기운을 따라 괴로움의 생멸이 이루어지게 세상 어느 누구도 탓할 필요가 없다고 하지요. 고난의 시기를 지혜롭게 넘기면 더 나은 시기가 불현듯 찾아오기에 근기가 있는 사람은 스스로 알아차리고 행하나 근기가 부족한 사람은 섣부른 허상에 현혹될 뿐이라. 비워낸 과거의 나로서 서글피 좌절하기보다 채워갈 훗날의 나로서 수승한 지혜를 밝혀야 합니다. 내 마음으로 등불을 밝힌 사람에게 부처님의 법은 항상 자비를 전하듯이 한 달이든 백일이든 일 년이든 천일이든 업연을 녹이고 공덕을 구한다는 것은 나의 가족 또는 가까운 지인 또 나아가 전생에서 얽히어 이생에서 다시 얽히게 될 앞으로의 인연에게도 진실한 마음이 전해지도록 함께하는 훗날까지 나의 의지를 더해가는 것이니 후회하는 현재로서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자각하는 현재로서 내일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곳 무진암에서 항상 부처님과 팔부신장님이 법우님을 옹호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불하세요.
나무마하반야 바라밀. 나의 사찰 무진암 무진합장.